안녕하세요. 유전장수입니다. 여러분, 머리카락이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가닥씩 빠지는 경험 해보셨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베개에 붙어있는 머리카락, 샤워할 때 손가락 사이로 우수수 빠지는 머리카락, 바닥에 흩어진 머리카락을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지 않나요? 거울을 보면 어느새 비어버린 이마라인, 점점 올라가는 엠자, 스트레스 받으면 더 빠지고, 빠지니까 스트레스 받고, 악순환이죠. 심지어 혹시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지 않을까라는 걱정까지. 탈모. 진짜 남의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영상만 보면 탈모 걱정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바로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두피 관리 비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방법들 그냥 듣고 넘기지 마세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효과가 입증된 것들이니까요. 여러분도 직접 써보시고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탈모를 해결하려면 먼저 원인부터 알아야겠죠? 머리카락이 빠지는 이유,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호르몬 문제. 남성형, 여성형 탈모 모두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이 영향을 줍니다. 이게 많아지면 모낭이 위축되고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다가 결국 빠지게 돼요. 둘째, 두피 환경 문제. 두피에 피지와 노폐물이 쌓이면 모근이 약해지고 염증이 생기면서 머리카락이 힘을 못 써요. 건강한 두피가 탈모 예방의 기본입니다. 셋째, 영양 부족. 비오틴, 단백질, 철분, 아연 같은 영양소가 부족하면 건강한 머리카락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몸이 충분한 영양을 받지 못하면 가장 먼저 머리카락이 신호를 보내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지금부터 탈모 걱정을 줄이는 두 가지 핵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로즈마리 오일. 로즈마리 오일. 이거 정말 기적 같은 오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로즈마리 오일이 탈모 치료제인 미녹시딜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해요. 두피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모낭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막아줍니다. 그럼 로즈마리 오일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샴푸에 섞어서 사용하기. 평소 사용하는 샴푸에 로즈마리 오일 두세 방울만 넣어주세요. 머리 감을 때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둘째, 두피 마사지 오일로 활용하기. 코코넛 오일이나 호호바 오일 십 밀리리터에 로즈마리 오일 두세 방울을 섞어서 두피에 발라주세요. 그 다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마사지한 후 씻어내면 끝. 셋째, 두피 스프레이 만들기. 정제수 백 밀리리터에 로즈마리 오일을 다섯에서 열 방울 섞어주세요. 스프레이 용기에 담아서 하루 한두 번 두피에 뿌려주면 좋습니다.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죠. 이 방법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확실합니다. 두 번째 방법, 커피 두피팩. 여러분, 커피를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두피에 직접 바르면 탈모 예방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커피 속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모근을 활성화시키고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제 커피를 두피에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커피 가루 팩 만들기. 신선한 커피 가루 두세 스푼에 물을 약간 섞어 반죽처럼 만들어주세요. 이걸 두피에 골고루 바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마사지한 후 미온수로 헹궈줍니다. 두피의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하고 모근을 자극해서 탈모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어요. 둘째, 커피 헹굼수 사용하기. 커피를 진하게 우려낸 후 식혀주세요. 머리를 감은 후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커피물을 사용하면 두피가 상쾌해지고 모근이 자극받아 더욱 건강해집니다. 커피를 사용할 때는 인스턴트 커피보다는 원두커피 가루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너무 자주 하면 두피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해주세요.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로즈마리 오일과 커피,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해도 탈모를 예방하고 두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도해보세요. 여러분도 직접 사용해보시고 효과를 보셨다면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혹시 다른 탈모 관리법이 있다면 공유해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